안녕하세요. 서랍장TV의 서랍장입니다. 오늘은 실시간을 몇 번째로 켜봤는지 모르겠지만 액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제 만들었으니까 오늘은 그냥 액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제가 어젯밤에 혹시 몰라서 물로 하룻밤을 아링 언니 안녕. 숙성시켜봤거든요. 진짜 말랑말랑하고 쫀득쫀득해요. 한 명 더 들어오셨는데. 젤로야 안녕. 아링 언니 안녕. 근데 조엔 언니랑 그리고 왜 없지? 조엔 언니랑 그리고 누구 있었더라? 젤로야. 좋겠다. 난 이미 지났는데 5월. 좋겠다. 이제 별로 안 남았네. 너 생일 선물 뭐 받고 싶어? 와, 랜덤박스. 요즘에 우리 학교에서도 인스가 유명해지더라. 너네 학교도 인스가 유명해? 이제 다른 액괴 만들어볼게요. 어제 만들어놨, 아, 내가 어제 헉! 헐, 좋겠다. 공부 열심히 했나 본데? 오늘은 이거 만들어볼게요. 너무 형광형광스럽지만 잘 안 빼진다는 게 단점. 근데 우리 학교에 진짜 공부 잘하는 5학년 언니 있다? 작년에도 오, 게이득했네?
그럼 게이득한 거야? 셀루야? 좋겠다. 아, 왜 누가 아이고. 누가 뭐 했어? 컨닝했어? 누가? 응, 근데 왜 제시연? 야, 우리 슈퍼에 대박 득템인 게 하나 있는데 인스 2장에 1,000원임. 개꿀. 넌 연예인 중에서 인스 뭐 갖고 싶음? 오, 너도 워너원? 야, 솔직히 박지훈 너무 귀엽지 않냐? 박지훈 솔직히 너무 귀여움. 인정? 어, 인정. <laughs> 솔직히 멋있는 건? 야, 멋있는 건? 귀여운 건 박지훈이고 멋있는 건 누구야? 난 강다니엘. 난 강다니엘이랑 박지훈이랑 그리고 뭐더라? 음, 요즘에 워너원 신곡 더 안 나오나? 뭐 워너원 신곡 더 나왔으면 좋겠다. 오, 솔직히 랩도 잘하는 건 박우진 인정? 랩 잘하는 건 박우진? 켜도 나왔어? 어, 난 아직 안 나와 있던데? 아, 그럼 내 거는 좀 몇 일 있다가 나오나 봐. 내 거는 좀 몇 일 있다가 나오나 보네. 이건 이거야. 어제 만들었던 거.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 포동포동해 보이고.
아, 아직 안 올렸어? 무슨 영상 찍었는데? 액괴 영상 찍었어? 편집은 했어? 아, 액괴? 근데 왜 조엔 언니는 왜 안 들어오는 거지? 알람 버튼 눌렀었는데. 아, 그리고 내 친구들이랑 언니들도 들어온다 했는데, 우리 학교 언니들. 초키? 그러면은 내가 몇 시에 하면 좋을까? 초키를. 좀 못 는다. 응, 언니 고마워. 근데 언니들도 초키 하면 좋겠어? 7시? 한 지금이 오 6시 57분이니까 3분 있다가 하자. 응, 그래. 아리 언니. 언니, 나 언니 구독했어. 응, 지금 동생이 우유 사왔다. 우유가 다 먹었어. 벌써 우유를 좋아했어. 음.
영상 지금?
응.
아무도 없잖아.
있잖아. <laughs>
나도 같이. 아니?
무슨
나 왜 색깔 왜 이래졌어? 언니가 했어?
아니, 원래부터 그랬어 있었던데.
언니 여기서 만지면 안 돼.
액계 이제 됐고 58분이니까 2분 있다 하면 좋겠다. 그동안 잘게 만지기.
아니야, 레모네이드 만들. 내 둘째.
응. 안녕, 애니. 어제 배터리 없었지 않아?
근데 배터리가 다 됐어?
<laughs>
배터리가 다.
야, 왜 불을 다 켜놓고 이래? 어?
플래시 켜야지.
나와 빨리. 얘 나와서 놀아.
나가서 놀자.
전 이쪽에서.
그리고 이런 데 묻히지 마. 이런 거 아까 보니까 앉아가지고 그래.
네.
앉으면 저기 이거 다 물어놓고 가야 되는데.
네.
빨리 그거 그만하고 이거나 타 먹을로.
네.
내가 우유 다 쓰면 간다.
빨리 불 끄고 나와라.
와, 좋아.
아, 어떻게든 난 이렇게 플래시를 켰다고 한다. 그나저나 오늘도 액계 만들까 그냥? 응, 7시 다 됐으니까 이제 초키하자. 이제 초키하러 가자. <laughs> 뭐지? 순간적인 7시.
불 끄고 왔어?
넵! 내가 지금 내 책상. 응? <laughs> 메토스 뭐다? 응. 자, 그럼 지금부터 초키 시작하자. 에이, 진짜? 이빨 빠졌대? 난 어제 빠졌는데. 리 초키 있잖아. 주제를 뭘로 할까?
뭐 할까? 아이돌? 그래. 더 없어? 앤니랑 아스크리무? 그게 뭐야? 응, 밥 먹고 다시 와. 음, 응, 알았어. 아, 아이스크림? 그럼 아이스크림으로 하자. 자, 아이스크림으로 했어. 1번은 해봐. 안 보이면은 자, 난 개인적으로 이거 맛있더라. 헐, 어떡해. 뭐 때문에 나가? 음, 안 보여? 그럼 잠깐만 이거 플래시 좀 끌게. 그럼 잘 보여? 응? 안녕, 안녕. 아, 숙제? 알았어. 숙제 다 하면은 다시 와. 그때 동안 초키하고 있을게. 알았어. 아, 언니 서연이야? 서연이 언니야? 결국엔 들어왔네, 언니. <laughs> 서진이 언니는 왜 안 들어와?
응? 뭐지? 우리 지금 초키하고 있는데 모르겠어? 아, 이거 내가 이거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이거는 민트 초코. 민트 초코. 그러면은 이번에 전부 다는 해줄 테니까 이건 좀 제일 맛있는 건데 좀 어려울 수도 있어. 할게. 내가 좀 크게 써줄게. 2번. 잠깐만. 됐어? 응? 누구지? 누가 나갔지?
어, 그거 찾아왔어? 예?
맞았어.
그 지금 어디요?
근데 너만 남아있어?
어.
어.
맥주를 또 왜 먹어, 근데?
언니, 빨리 할머니가 박스 하나.
알았어, 이것만 하고 갈게.
빨리
응.
혼자서?
할머니가 빨리 한번.
맞아, 엄마는 외계인.
뭐 약을 뭐하러 먹어?
자, 카메라. 응. 얼굴 대 얼굴.
많이 안 먹어도 한 모금 한 모금 해도 쓰는 소리지.
민서야, 카메라 앞에서 장난치지 말고.
먹어, 8시
세 번째는 뭐 할까?
40분 돼.
헤헤헤. 아이스크림 말하는 거야, 언니?
아,
알았어.
언니, 아이스크림 말하는 거야?
됐어.
언니, 아이스크림이야?
응. 근데 서연이 언니는 어디 갔지?
타영이 언니 집에 갔어.
서연이 언니.
집에 갔어.
그래?
응, 집에 갔어.